안녕하세요. 드디어 50과 이제 두 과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요한 1서, 2서, 3서가 되겠습니다. 요한 1서, 2서, 3서도 역시 사도 요한이 기록을 했습니다. 성경에 요한이 쓴 책이 5권이죠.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계시록 이렇게 5권이 되겠는데요. 요한이 이렇게 편지를 쓰고 복음서를 쓰고 계시록을 쓴 이유가 뭐냐? 여기 성경에 밝히고 있죠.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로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을 했고요. 요한일서 5장 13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걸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고요. 계시록에는요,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요한 1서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아노라. 요한 1서에도 안다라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 아노라라는 말은 과거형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는 책이 요한 1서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책이 요한 1서입니다. 그래서 중심 메시지를 우리가 아노라 모두 30번 이상 등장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본서의 구조입니다. 본서의 구조. 7개의 대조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보시죠. 빛과 어두움, 하나님과 세상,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의를 행함과 불법을 행함, 성령과 거짓 영들, 사랑과 거짓 사랑, 새 생명과 이 세상, 이렇게 모두 7가지의 대조적인 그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진리와 비진리를 확연하게 보여주는 책이 바로 요한 1서입니다. 자, 여기 1장부터 5장까지의 내용을 잠깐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1장의 강조점. 1장의 강조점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 요한 1서 1장 1절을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이 누구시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다. 그리고 2절에 보면은요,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자, 1장의 내용을 보면은요, 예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래요. 태초부터 있었던 말씀인데 이 말씀이 나타나셨대요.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이라 그럽니다. 성육신, 몸을 입으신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 이제 이것이 예수님이십니다. 2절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렇게 말씀을 하죠. 여기 그 교재 1절부터 보면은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바다 이렇게 1절 2절에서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저 환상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 분명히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고 우리는 그분을 듣고 보고 손으로 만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시냐? 첫째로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 두 번째 예수님은 누구시냐? 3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누림이라. 사귐이라 그랬어요. 교제를 얘기하는데요. 예수님은 누구시냐? 나와 하나님, 그리고 나와 이웃. 우리 모두가 하나가 사귐이 있게 하려고, 교제케 하려고, 원수되게 우리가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원수되고 이웃과 원수되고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시키고 이웃과의 교제를 회복시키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우리에게 용서를 주시는 분이시다. 9절에 나오죠. 9절 볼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을 했어요.
용서. 이 사죄에는요, 두 가지가 포함됩니다. 첫째는 죄책이 있고, 두 번째는 오염이 있어요. 도둑질하면은 3개월형이다 라고 언도가 내리면 죄책이죠. 3개월이 죄책입니다. 근데 3개월 살다 나오면 이 사람이 새 사람이 되느냐? 아니에요. 이미 오염이 되었어요. 아무 노력하지 아니하고 남은 것을 훔쳐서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쉽게 돈이 벌려요. 그 오염이 된 겁니다. 9절의 말씀이 그 얘기예요. 우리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죄책을 거두어 가시고 우리의 오염된 심령마저 깨끗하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2장의 내용을 볼까요? 2장의 내용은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은 이후에 삶이 달라져야 합니다. 죄에 끌려다니고 살았던 저희들이지만 이제는 죄와 더불어 싸워야 하고 죄악을 끊어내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죄를 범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백할 때 우리의 교제를 회복시켜 주신다. 1절과 2절에 말씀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은 죄를 경계하고 죄악에 빠지지 않고 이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다음 장을 보면 우리가 죄를 이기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방법이 도표로 나와 있죠. 삼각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과 나와 다른 형제들, 이 세 존재와의 교제가 죄에서 우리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고 또 다른 형제들과 함께 빛 가운데 살며 사랑할 때 우리가 결속되어서 죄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이 그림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 3번 볼까요? 우리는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 우리를 죄악으로 이끄는 세 가지 요소가 있대요. 육신의 정욕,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그 다음 세상의 이생의 자랑. 우리를 죄로 끌어들이는, 우리가 가장 잘 넘어지는 세 가지 요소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뭘까요? 내적인 욕망이죠. 내적 욕망. 안목의 정욕은 뭘까요? 눈으로 보는 것이니까 외적인 것이죠. 참 우리 신앙 지키며 사는 게 쉽지 않은 것이요. 우리 속에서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끓어오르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항상 자극적인 것들이 자꾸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여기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이생의 자랑. 이게 뭘까요? 허영이에요, 허영. 남들 잘 사는 거 보면 나도 그렇게 살고 싶고, 남들 잘 노는 거 보면 나도 그렇게 놀고 싶고, 그렇죠, 그죠? 네, 세 가지만 우리가 조심하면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을 줄로 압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경고가 나오죠. 다시 말해서 이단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성경의 후반에 갈수록 이단에 대한 경계가 계속 반복되는 걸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도 얼마나 그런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에 미혹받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왜 그럴까? 왜 그러냐면 진짜가 있으면 가짜가 있고요. 명품이 있으면 짝퉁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저게 진짜 아닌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3장의 내용은 뭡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믿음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거든요. 그럼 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이 본문에 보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로 내가 구원받은지를 어떻게 아느냐? 9절에서 10절을 보면은요, 죄를 미워하는가 좋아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죄를 미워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서로 사랑한답니다. 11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것이 세상에서 미움의 대상이 된대요. 왜 그럴까요? 왜 세상이 미워할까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이죠. 세상의 사람들이 원하고 따라가는 그 가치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전혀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이 세상에 발은 디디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이미 저 천성에 가 있는 까닭에 세상 사람과 다르죠. 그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 다음 네 번째 24절에 보면은요, 성령의 가르침이 있다 그랬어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증거하신다. 그 다음에 사정의 강조점입니다. 믿음 생활을 할 때 영들을 분별하라 그랬어요. 똑같이 하나님을 외치고 똑같이 말씀 말씀하는데 그 속에 거짓된 영이 있다는 겁니다. 거짓된 영, 거짓된 영이 있다. 그 영을 잘 분별하라 라고 말을 했어요. 이 분별은 은사 중에 하나입니다. 은사. 분별은 은사 중에 하나예요. 고린도서에 보면 은사를 얘기하면서 은사들 가운데 분별의 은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떤 분별이냐? 증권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그게 아니고 선과 악에 대한 것, 악한 영과 선한 영에 대한 분별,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은사는 하나님께서 보면은 목회자들에게 분별의 은사를 주세요. 그래서 성도들은 이단과 진리를 잘 구별을 못하고 잘 끌려갑니다. 근데 그럴 때는 목회자에게 좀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5장의 강조점은 우리의 구원을 증거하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게 뭐냐? 물과 피와 성령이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물과 피와 성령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있느냐? 학자들에 따라서 논쟁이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깊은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성령은 진리, 성령의 어떤 그 비추심이라 그렇게 말을 하죠. 혹은 깨달음. 마지막 9번 볼까요? 하나님과 동행함에 대한 7가지 시금석. 자, 여기 보면 거짓된 것이 7가지가 나와요. 거짓 교제, 거짓 성화, 거짓 의, 거짓 성실, 거짓 행동, 거짓 영성, 거짓 말. 참 우리가 경계해야 될 내용이 다 보면은요, 멋진 것들이거든요. 거룩해 보이고 신령해 보이고 대단한데 거짓의 탈을 쓴 것들이 많아요. 이것을 요한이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요한 2서를 볼까요? 요한 2서는 택하심을 입은 부녀에게 쓰고 있어요. 요한 2서 1절을 보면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이것을 보면 개인적인 서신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내용을 읽어보면은요, 택하심을 받은 부녀, 어떤 여자 성도가 요한 사도에게 편지를 했던 것 같아요. 질문을 했거나 편지를 했고요. 그것을 받아가지고 이제 답장의 형식으로 보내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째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행하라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교훈을 지키며 살아라 라는 내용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성경의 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그 교리의 말씀을 잘 지키는데, 그 잘 지키는 것이 뭐냐? 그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7절부터 13절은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라 라는 말씀인데요. 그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는 것이 뭐냐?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고 사는 것이다 그랬어요. 세상 권리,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왜 이것을 얘기하냐 하면 그 당시 이단들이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했어요. 영지주의 이단들이 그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따라가지 말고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요한 사도를 보면 이단에 대한 경계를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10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요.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뭐 간혹 이렇게 낮에 집에 있으면 띵동해서 내다보면은 왕국회관에서 와가지고 성경에 대해서 좀 토론을 합시다 그러고 오는 사람들이 있고요. 요새 신천지는 또 무슨 뭐 심리 테스트를 해드립니다 그러는데 괜히 거기 말도 섞지 말고요. 집에 들이지도 말아야 된다 그랬어요. 이 전설을 보면은 사도 요한이요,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는데 그 마을에 유명한 이단이 거기를 들어왔어요. 그 사람을 보고는 요한이 벌떡 일어나더니 옷도 안 입고 뛰어서 도망을 갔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 이단이 들어왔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피하려고 도망간다 그러고, 그만큼 이 이단에 대해서 철저하게 경계했던 분이 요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요한 3서인데요. 요한 3서는 세 사람에게 편지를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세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제일 유명한 구절이 2절이죠. 순복음교회 조영규 목사님이 창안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한동안 유행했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걸 가리고 삼박자 구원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구원은 그저 영혼이 잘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잘 되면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할 것이다. 뭐 당연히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영혼은 점점 다 잘 되고 강건할 것만 구하니까 이제 그게 좀 문제가 되죠. 그죠? 본서의 구조를 보면 세 사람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첫째는 가이오, 두 번째는 디오드레베, 세 번째는 데메드리오. 이 세 분이 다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장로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에 대해서 편지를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가이오가 있어요. 그는 사랑하는 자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 가이오는 요한에게 늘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기쁨을 줬느냐? 모든 형제, 다시 말해서 나그네 된 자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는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순회 전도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들은 뭐 월급 받는 것도 아니고 이리저리 떠돌면서 전도하러 다니는데요. 그들이 오게 될 때 가이오 장로님은 영접하고 참 수고 많으십니다. 그래서 음식도 대접하고 목욕도 시키고 옷도 갈아입히고 그리고 교통비까지 줘가지고 보내면서 그들이 열심히 전도하도록 이렇게 배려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직접 돌아다니지는 않았지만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다. 요한이나 바울이나 이런 분들처럼 진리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잘 영접하기 때문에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다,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근데 두 번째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 으뜸되기를 좋아했다 <laughs> 그랬어요. 으뜸되기를 좋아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바라고 영광 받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이 문제가 있어요. 뭐냐? 요한이나 나그네 된 사람들, 이 우리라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맞아들이지를 않았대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런 순회 전도자들이 교회에 찾아오면 아이 또 저 뭐 또 달라고 왔나, 그리고 눈총을 주고 그저 영접하지 않고 내쫓아 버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악한 말로 요한과 다른 그런 전도자들을 비방했다는 겁니다. 예? 자기 집이나 잘 돌보지 왜 저러고 싸돌아다니면서, 예? 여러 사람들에게 빌어먹고 고통을 주느냐, 이런 식으로 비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을 대접하지 않았어요. 자기만 하기 싫으면 자기만 안 하면 되지, 맞아들이는 사람을 금하여서 교회에서 내쫓았대요. 왜 그런 사람들을 자꾸 오게 만드느냐? 버릇 나빠진다. 교회가 그런 사람들로 가득 채워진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내쫓았다. 참 안타까운 분이죠, 그죠? 이런 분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을 잘 대접하고 인정해주고 함께 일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세 번째 아주 중요한 분이 나오는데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12절을 보세요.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그랬어요. 이 데메드리오는 첫째 뭇사람에게서, 그 다음 두 번째는 진리에게도, 세 번째는 우리에게도 증거를 받았다. 무슨 말입니까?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인정을 받았다.
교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두 가지가 항상 문제가 되더라고요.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은 사람, 목회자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을 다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진리로부터 조금 멉니다. <laughs> 진리를 그저 진리 진리 하는 사람을 보면은 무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를 못해요. 그런 경우를 참 많이 봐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균형이 참 중요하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말씀대로 산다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을 보면은 참 귀한데 사회생활에 적응이 잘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세상에서 빛이 돼야지, 빛이 많은 데서 빛이 되는 거는 가만히 있어도 다 빛 되잖아요. 어둠 속에 들어가서 빛이 돼야 되는데 어둠 속에 안 들어가니까. <laughs> 그죠? 근데 세상에서 참 인정받고 아유 그 사람 사람 참 좋아 하는 사람을 보면은 진리와는 조금 먼 사람들을 보게 돼요. 이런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목회자도 보면은요, 큰 교회 목사님이 다 훌륭하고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다 뭐 모자라느냐, 절대로 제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목사님들을 대해보면은요, 작은 개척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면서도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분들을 많이 봐요. 말 잘하고 큰 교회 짓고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데 이렇게 보면은 생활이 저건 아닌데 싶은 분들을 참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 데메드리오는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다 인정을 받고요. 세 번째는 사도들에게도 인정을 받았대요. 우리 신앙생활 이렇게 좀 하셔야 됩니다. 세상에서도 아, 저 사람 참 예수 믿는 사람 다워라는 얘기를 들어야 되고, 교회 안에서도 참 인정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특히 중요한 것, 교역자들에게 인정받는 신앙생활을 사셔야 합니다. 그것이 온전한 신앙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한계시록도 두 번으로 나누어서 공부하게 되는데, 제가 좀 봐서 두 번으로 나누게 되면 두 번 하는 것이고, 한 번으로 해도 될 것 같다면 다음 시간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